안녕하세요. 하준이네티비 하준이 아빠입니다. 음, 오늘은 요새 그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고 지금 규제가 뭐 스물 몇 개 이렇게 나오고 있죠. 뭐 최근에는 이제 국토부 장관도 바뀌고 하면서 뭐 또 여러 가지 또 일이 있을 것 같은데, 결국 지금 규제 지역이 서른 개가 넘어가면서 이 규제 지역이 아닌 곳을 찾기가 이제 더 힘들게 됐습니다. 그죠? 어, 저도 뭐 조금 모아, 조금 모아서 뭐 하고 조금 모아서 뭐 하다 보니까는 좀 큼지막한 애들은 못 하고 있지만, 뭐 조금 모아서 하, 하는데도 지금 일억 원 이하 찾기가 요새 이제 힘들게 됐어요. 진짜 이제 많은 지역이 규제 지역에 포함되다 보니까는 저도 뭐 하기가 쉽지 않더라. 뭐 남은 지역도 뭐 규제 지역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, 만약에 진짜 전국을 다 규제 지역으로 묶어버리면은 이게 뭐 규제 지역이 되는 건지 아니면 일반 지역이 되는 건지 헷갈릴 정도입니다. 그죠? 어, 근데 이렇게 규제 지역으로 묶였을 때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뭐 다른 건 없습니다. 그냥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. 이 규제가 이 뭐 천년만년 하겠습니까? 그죠? 어, 이렇게 하면은 아마 매물이 잠기는 거는 지금 뻔할 뻔치 아닙니까? 그죠? 어, 지금 전세는 거의 완전 씨가 말랐죠. 임대차 삼 법을 하고 지금도 뭐 저도 주위에 매물을 한 번씩 좀 살만한 사람들이 좀 좋아하는 아파트들 매물을 보는데 전세는 와 진짜 야 보기 힘들더라고요. 어. 그러니까 이 규제가 결국은 뭐 같은 당에서 어떤 사람이 풀지 아니면은 다른 정당에서 뭐 이게 잘못됐다고 뭐 할지, 뭐 저는 뭐 그런 쪽으로는 별 그거 없어요. 뭐 잘 모르지만 하여튼 옛날에 노무현 정부 때도 이렇게 엄청 규제를 했었답니다. 그때는 투자를 안 해가지고 어느 정도인지 실감을 못 하겠어요. 그런데 뭐 요새 이제 이렇게 좀 많이 보니까는 그랬었다, 뭐 이렇게 문재인 정권처럼 막 많이 규제를 했었다고 하더라고요. 똑같이 뭐 옛날에 뭐 학습 효과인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되풀이 되는 것 같죠. 그 결과 집값이 많이 뛰더라. 어, 그 다음 이제 박근혜 정부, 이명박 정부 이렇게 오면서 집값이 안 뛴 건 아니지만 그때보다 조금 잠잠해졌다. 어. 그런데 나라에서 하는 거를 우리가 어떻게 막을 수는 없다 아닙니까? 그죠? 우리는 그냥 일반 서민이니까. 그러니 지금은 어, 장마다, 비가 온다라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. 비가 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음, 잠시 뭐 피해 있어야죠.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
그러니 우리는 그러면 이렇게 피하면서 뭘 해야 되는가? 우리 맨 처음에 지금은 이 재테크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래도 조금 음, 먹고 살면서 여유가 조금 있으니까 하는 겁니다. 그죠? 진짜 하루에 뭐 하루 벌어 풀칠하는데 뭐 투자를 하겠어요. 그죠? 재테크를 하고, 그죠? 근데 조금 여유가 있다는 말이죠. 어, 그러니 지금은 그냥 원래 하던 대로, 어, 저는 직장 생활, 뭐 여러분들도 직장 생활, 아니면 자영업을 하시면 자영업, 아니면 하시던 일이 다 있잖아요. 그죠? 그거를 아껴가면서 처음 재테크 하기 전에 어, 생각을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떻게? 뭐 요새는 안 그래도 뭐 놀러도 못 가잖아요. 요새는 뭐 코로나 때문에, 그죠? 그러니 아껴가면서 투자금을 알뜰살뜰 모으는 겁니다. 어, 그냥 그렇게 하면 돼요. 그리고 미래를 위해 잠시 움켜려 있는 시간을 가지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다가 결국 규제는 또 뭔가 완화가 되든 완전히 풀리든 결국은 또 이렇게 바짝 쪼아놨던 거를 뭐 정부도 나중에는 뭐 바꾸겠죠. 계속 이렇게 기조로 가면은 집은 한도 끝도 없이 오르기만 할 것 같아요. 제가 봐도. 어, 너무 귀하잖아요, 집이. 그죠? 자, 그러니 우리는 뭐 다른 거 아니다. 일상생활을 하면서 아껴가며 공부하면서 미래를 준비하면 또 좋은 시기는 올 것이다. 그 시기를 안 놓치기 위해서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자 라는 생각을 가져봤습니다. 뭐 저는 뭐 진짜 뭐 부동산 뭐 막 그런 것들은 아닌데 그냥 뭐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짧게 이렇게 얘기해 봅니다. 자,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. 예, 주위 분들에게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지금은 할 수 있는 걸 하면서 열심히 투자금을 모으도록 합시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